안녕하세요, 에이아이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극동대학교 셔틀버스 이용 방법입니다. 현재 극동대학교에는 수백 명의 외국인 학생들이 있으며 극동대학교의 셔틀버스 시스템에 대해 잘 모를 수 있는 외국 학생들을 위해 도움을 주고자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 셔틀버스의 종류와 노선. 셔틀버스는 두 종류, 스물여덟 개의 노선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통학 셔틀버스입니다. 통학 셔틀버스는 총 스물다섯 개의 노선이 있으며 경기 남부, 경기 북부, 강남, 강북, 인천, 충북 지역 총 여섯 개의 지역으로 나뉘어 운행되고 있습니다. 경기 남부는 하남, 광주, 성남, 수원, 안산, 안양, 신길, 동백, 용인, 죽전, 수지, 평택, 안성 총 열두 개의 노선을 운영하고 있으며 경기 북부는 구리 일산 노선을, 강남 지역은 잠실, 강남, 강동 세 개의 노선을, 강북 지역은 군자, 노원, 태릉, 신도림 네 개의 노선을, 인천 지역은 송내 지역을, 충북 지역은 청주, 오창, 진천 세 개의 노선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감곡장호원역과 부발역, 그리고 혁신 캠퍼스로 가는 셔틀이 있는데요. 그중 현재 혁신 캠퍼스로 가는 셔틀버스는 월요일, 화요일, 목요일만 운행을 하며 부발역행 셔틀버스는 월요일부터 목요일, 감곡장호원 역행 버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운행을 합니다. 이. 셔틀버스 비용 및 발권 방법. 셔틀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일일 편도 승차권 또는 월권, 학기권이 필요한데요. 일일 편도 승차권은 말 그대로 편도 티켓이며 월권과 학기권은 만원에 구매할 수 있는 극동대 버스카드에 매월 또는 매 학기마다 금액을 충전을 하는 식으로 탈 수 있는 선불 충전카드입니다. 일일권은 통학버스 사무실에서 구매할 수 있으며 비용은 신도림, 일산, 송내는 만 이천 원, 그 외 노선은 만 천 원입니다. 월권으로 구매 시 신도림, 일산, 송내는 이십육만 원, 그 외 노선은 이십오만 원이며 학기권으로 구매 시 각 백사만 원, 백만 원입니다. 또한 학기권 구매 후 사 개월간 통학버스 카드를 사용한 사람에게는 학기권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장학금으로 지급을 합니다. 만약 외국 학생분들 중 기숙사 생활을 하거나 별로 서울 경기 쪽으로 올라갈 일이 없으신 분들은 일일권을, 서울 경기권에서 생활하시거나 올라갈 일이 많으신 분들은 월권 또는 학기권을 추천드립니다. 삼. 통학버스 사무실의 위치 및 운영시간. 통학버스 사무실은 십 번 연합관 한솥도시락 옆에 위치하고 있으며 운영시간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열두 시 삼십 분에 한 차례, 오후 세 시부터 네 시 사십 분까지 총 두 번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계기로 극동대학교에 재학 중인 외국인 유학생 여러분들의 학교 시설 이용이 좀 더 쾌적해지길 바라며 이것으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